레위기 16장 속죄일 16장 1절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16장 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의 속죄소 앞에 아무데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16장 3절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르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16장 4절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16장 5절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16장 6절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16장 7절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16장 8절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16장 9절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16장 10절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16장 11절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16장 12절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16장 13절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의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16장 14절 그는 또 수송아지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16장 15절 또 백성을 위한 속죄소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16장 16절 또 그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이 부정한 중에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16장 17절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16장 18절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16장 19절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16장 20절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16장 21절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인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16장 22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16장 23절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16장 24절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16장 25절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16장 26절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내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16장 27절 속죄제 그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네, 잠시만요. 네, 피를 예, 16장 27절 네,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16장 28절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16장 29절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구름이든지 그리하라. 16장 30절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16장 32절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16장 32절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16장 33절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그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16장 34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예. 이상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6장 1절에서 5절 지성소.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와 예물에는 그분이 병하신 법도와 규례가 있었으며 반드시 지켜야 했다. 1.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었다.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지성소는 하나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거룩한 곳이었으므로 제사장까지도 출입이 통제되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영광 중에 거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앞에서는 평민보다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더 조심해야 함을 보여준다. 이 제물이 없이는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었다. 자기와 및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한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야만 했던 것이다. 자기 몸을 제물로 여겨 드려서 우리 죄를 한 번에 속해 주신 주님의 은혜는 놀랍고도 놀랍다. 우리 주님은 무죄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제물로 삼으셨던 것이다. 주님은 자신의 제물 되심으로 성소의 휘장을 찢어 누구나 들어가게 하셨다. 3. 예복을 입지 않고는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만든 예복을 입고서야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다. 미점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그분께 입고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예복은 미점뿐이다. 야곱의 아버지께 별미를 갖고 나아갈 때 형에서의 겉돌을 거치고 나아갔듯이 성도는 그리스도의 옷으로 단장해야 한다. 성소는 속죄와 복의 산실이다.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그것을 대신한다. 16장 6절에서 10절 속죄함을 위하여. 본문은 대제사장의 속죄일에 하나님께 드리는 속죄제물에 관해 언급하고 있다. 1. 죄속함이 중요하다. 죄를 속하는 일은 가장 크고도 중요한 일이다. 그 이유는 죄가 갖는 독특성 때문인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통을 단절시킴으로 무수한 예물을 드리거나 소리 높여 간절하게 기도할지라도 그분이 받으시거나 들으시지 못하게 한다. 죄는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거대하고 치명적인 장애물이다. 2. 아론은 자신도 속죄제를 드렸다. 아론은 백성의 죄를 위한 속죄제물만 아니라 자기를 위한 속죄제물도 드려야 했다. 이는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에 있으며 스스로 죄를 극복할 수 없음을 잘 보여준다. 죄는 본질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도덕적 선행이나 종교적 심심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3. 속죄의 염소를 택했다. 대제사장은 회중을 위해 속죄제물로 삼은 두 마리의 염소를 놓고 제비를 뽑아야 했으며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한 것이었다. 아사셀은 속죄의 염소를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의 죄를 지고 성문 밖 골고다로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명료하게 예표하여 준다. 아사셀은 제비 뽑아 광야로 내보내져 뱅수의 밥이 된다. 그렇게 그는 백성의 죄를 속했던 것이다. 예. 레위기 16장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